이제, 이제 여기 오지 마.
아무한테도 쌤 얘기 안 했어요. 선생님은 선생님, 피가 필요한 거죠? 제가 제가 도와드릴게요. 선생님.
애미 애비 없는 핏덩이 들여다가 이만치 키워줬으면 밥값이라도 할 것이지.
나한테 그런 손길 주는 사람은 선생님뿐이에요.
붙었다면 케이오스!
다치고 아픈 건 상관없어요. 선생님 곁에 있을 수 있다면.
눈 깜빡하면 없어질 사람이란 말이오. 민영이란 친구는.
좋아요, 선생님.
애초에 널 살려두는 게 아니었어. 죽였어야 했는데!
선생님이 처음이었어요. 나 때리지 않고 손길 준 사람은요.
민영.